뵙고 갈까? 아니, 오늘 가서 할머니 집에서 잘 수도.
추진력 봐봐.
응. 엄청 많이 부었네. 오늘은 제 영어 친구들과 부산에 가는 날입니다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12월 1일에 우리 영어쌤 오스틴이 군대를 가요. 그래서 구성이, 오스틴, 나 이렇게 세 명에서 예전에도 부산을 여행 갔었는데 그때는 되게 약간 친해지길 바래 이런 여행이었는데 지금은 진짜 너무 친해져가지고 너를 보낼 수 없어 여행을 떠납니다. 즐겁게 잘 놀러 다녀오겠습니다. 도착했습니다. 부산입니다. 자, 여러분, 저희가 광안리에 도착했습니다. 소리 질러! <laughs>
오늘 컨셉은 청자켓.
오늘 우리 세 명이 청자켓을 다 이렇게 또 입고 와가지고 다들 멋을 알아요. 셋 다 또 검은 색깔 모자를 써가지고 서울 멋쟁이들이에요.
멋쟁이네.
멋쟁 이제.
저희가 오늘 선물을 했죠.
맞아. 나중에 선물 착장샷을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.
자,
자,
열어봐도 됩니까?
네.
구성쌤과 효진쌤의 선물.
와.
이거 아니 잠깐만, 이거 insert 따야 되니까
인서트.
인서트.
여기서 이렇게 한번, 아 여기서 한번 이렇게 쭉 들어와 주세요.
와. 근데 왜 안 우세요?
아, 지금 카메라가 있어서 못 울겠는데.
진짜?
네.
카메라 끄면 울 수 있어?
나중에 술 먹고 아마 울 것 같은 그런 이상한 기분이 들긴 해요.
오케이, 오케이. 자, 언박싱입니까?
Yes. Oh my god.
Oh my god.
Wow.
<laughs>
나랑 이제 18개월 동안 함께할,
우리 잊지 마세요.
네, 이거 보면서 기억하겠습니다.
예쁘다.
자, 이제 지금 네, 바꾸겠습니다.
있는 걸 바꿔. <laughs> 아, 덩치에 안 맞게 눈치를 좀 보시네요.
아니, 이거 뜯어버려가지고.
그럴 수 있죠.
아주 마음에 들어요. 와우.
와, 이게 낫다.
이야.
너무 예쁩니다.
너무 잘 어울리세요.
고마워요.
행복하게 군생활 하세요. <laughs>
와우.
근데 이게 낫다.
야, 잘 어울린다. 이야.
이거 이제 버리자.
이거 스타벅스에 버리고 가자.
스타벅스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까지.
그거는 좀, 네.
<laughs> 여기는 밀락 회센터 수변공원. 깨끗하게 씻은 구성이. <laughs> 이 위에 이게 상회 이거 밑에서 현란한 춤 사위를 보여주시네요.
저는 누가 찍어주려고.
<laughs> 서로서로 찍어주는 우리.
그냥 이제 미국이야. 그러니까.
여기 샌프란시스코 아니야?
그러니까. 딱 이런 빌딩 보이고.
노래 선곡도 괜찮네.
더 줘? 그럼요.
구성이에요.
뭐 하시는 거예요?
진짜로?
아, 여기.
짠! 저희 대구탕이었습니다. 아, 내가 너무 더럽게 이미 말아버렸나? 대구탕이 왔습니다. 아야. 우리 아침 밥을 먹겠어. 맛있게 드세요. <laughs> 엄마를 만났습니다.
좀 민망 하지 마라.
다들 프로답지 못하죠?
나 좀 성의 있게 찍어봐. 그냥 이렇게.
나 지금 되게 최선을 다해서 찍고 있단 말이에요.
잘 못 찍지?
싱싱한 야채와 뚜기와
그게 뭐 매력이지.
그래.
감사합니다.
노예가 존나
잘 못 찍는 게 효진이 매력이다 그래.
그럼 못 찍던데. 편집하는 사람이 엄청 힘들겠던데.
먹을만해?
와, 너무 맛있다.
니 내일 몇 시에 가?
우리 5시 40분. 남포동 구경 갔다가 기차 타러 가면 될 것 같은데?
용두산 공원이 어디지?
남포동.
남포동 쪽에.
우리 친할머니 거기 사셔.
나 용두산 공원에?
남포동. 응, 남포동.
보고 응.
그러면 데리고 갈까?
아니, 지금은 고모 집에 있어서 서울에.
아.
아,
<laughs> 데리고 가자 우리 같이 또 세 명이서 인사드리러 가자.
진짜 추진력 봐봐.
응.
자기 나오자. 갈까? 말.
응. 갈래?
할머니한테 말한 적도 없는데.
바로 할머니한테.
그러니까. 아니 오늘 가서 할머니 집에서 잘 수도. 미안.
그렇지? 그 신데렐라 그 캐피. 어! 아, 이제 주워가세요. 그냥 잠깐 쉬는 시간 드릴게요.
어렸을 때 이런 거 많이 타는데.
와, 신기하다.
안녕하세요. 군대 전역 일단 들었습니다. 예.
아, 있어.
예.
나 타고 올게.
우리 타고 와. 타고.
아, 가자. 누나 왜 안 타는데?
나 허리. 화이팅! 귀엽지? 얘들아 너무 귀엽지? 서울 남자들의 디스코 팡팡 체험기.